이천십칠 년 국방부가 수원군공항 예비이전 후보지로 화성시 화옹지구를 지정하였으나 지난 칠 년간 화성시 및 화성시민의 반대로 군공항 이전 절차는 중단된 상황입니다. 이에 수원시에서는 수원군공항 이전을 위해 민군통합국제공항 건설로 패러다임을 전환하여 홍보 중입니다. 최근까지도 화성시 동의 없는 수원군공항 이전을 위한 특별법이 반복적으로 발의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경기도에서 경기국제공항 건설을 위한 비전 및 추진 방안 수립 연구 용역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수원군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가 철회되지 않은 상황에서 화성시 화옹지구를 경기국제공항 복수 후보지 중 한 곳으로 선정한 것입니다. 경기도에서 발표한 용역 결과에 따르면 경기국제공항 건설 시 첨단사업 중심의 공항 경제권을 구축한다는 방향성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잠재 여객 수요와 첨단산업 항공화물 증가로 경쟁력이 충분하여 경기국제공항 건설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여객 수요 측면에서 산출한 인구수는 경기 남부 인구수가 아닌 총 인구수입니다. 물류 수요 측면에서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입 물동량 중 항공운송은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여 추가 공항 건설은 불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용역에서의 여객과 화물의 수요 예측치는 다양한 위험 요인은 무시한 채 용역 결과를 도출하여 신뢰도를 하락시킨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항 건설 시 재원 확보 방안 문제입니다. 경기국제공항 건설 사업은 국토교통부의 고유사무로 경기도의 권한이 없습니다. 또한 기부대항력 방식으로 진행 시 수원군공항 이전 문제로 반발이 예상됩니다. 경기도의 역할은 갈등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기도에서 추진한 이번 용역이 갈등을 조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화성시에서 주요 공항은 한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정말로 화성에 공항이 추가로 필요할까요?
공항이 건설되면 단점들도 있습니다. 공항 건설 시 오히려 규제 강화로 지역 발전이 어렵고 오히려 활주로 방향에 따라 화성시 대부분 지역이 소음 노출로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벌집주택 난립, 쓰레기 매립장 난립 등으로 주민 거주 환경은 도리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래도 여러분은 경기국제공항을 원하십니까? 수원군공항 화성 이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경기남부통합국제공항 건설 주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조례 경기국제공항 건설에 군공항은 제외한다 라고 명시하였음에도 수원시에서는 지속적으로 민군통합공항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군공항 주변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알면서 그 고통을 다른 곳에 전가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수원군공항 예비이전 후보지인 화성시 화옹지구에는 오십사 년간 미군 폭격기 소음에 시달린 매향리 주민들이 거주 중입니다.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피해 당사자들을 생각하고 주민들과 충분한 협의를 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이를 위해서 국방부에 수원군공항 예비이전 후보지 철회가 선행되어야 합니다.